얘들아, 여기서 활 쏴라. 보병, 돌격. 좋아, 좋아. 먹자. 얘들아, 뚫어! 얘들아, 뚫어, 뚫어! 얘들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좋았어. 좋아, 이 위에 거야 내가 처리한다. 야, 활 그만 쏴라, 이것들아. 얘들아, 돌격, 돌격, 돌격! 와, 이 새끼들 뭐야. 야, 끼었다, 끼었다! 이런 시대. 얘들아, 돌격! 저기 애들 처리한다. 죽어. 죽어. 우리 애들 아직 있어, 우리 애들 있어. 이 새끼들 밑에서 쏘네, 이것들이. 핫! 야, 그만 쏴라. 뒤지기 싫으면. 얘들아, 들어가, 들어가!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다. 그렇지, 뚫었구만. 이거사! 그렇지!
아, 근데 너무 많이 죽었다. 허스칼 여섯 명. 아, 맘루크 죽었네. 아, 이런. 야, 노르드 우리 애들. 아, 레캠님 열 개 감사합니다. 와, 다 가져간다. 야, 군량도 너무 많이 먹었다, 근데. 야, 우리 성 줘야지. 이거 우리가 우리 애들, 우리 애들 내가 어? 했는데 이 새끼가 안 주면 진짜 구강 모가지 땁니다. 나 여기서 대기합니다. 줘라, 우리 성이다. 이거 우리 성이다. 야, 야, 뭐야, 애들 뭐야. 야, 애들아, 애들아, 우리, 우리 애들. 그렇지. 뭐야, 왜, 왜 지나가? 애들아, 왜 안 싸워? 아! 애들아, 막을 수 있다. 애들아, 막을 수 있다. 우리 성이야, 우리 성이야. 우리가 막아야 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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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전설 쓰자. 오백 명 막아. 야, 궁병들이 왜 여기 있어? 보병, 보병, 돌격, 보병. 애들아, 할 수 있다. 애들아, 할 수 있다. 우리 사기 오를 대로 올랐잖아. 와. 잡어, 애들아, 잡어. 야, 물밑듯이 들어와, 물밑듯이. 애들아, 비켜봐!
야, 왜 이렇게 잘 써, 이 새끼. 이 새끼 영주야? 영주네, 미친. 야, 꼼시다, 여기. 꼼시다. 학살이다. 야, 클릭만 하면 돼. 애들아, 돌겨, 애들아, 돌겨. 애들아, 돌겨. 어, 방패 부서졌다. 야, 나 방패 처음 부서져봐. 야, 사백 명 잡자. 제발. 아, 존나 아파. 안 돼! 이 성을 포기할 수 없어! 맥캠님 열 개 감사합니다. 삼백 찍자, 삼백 찍자! 얘들아, 할 수 있다, 얘들아, 할 수 있다! 명당 백 마리만 죽여라! 할 수 있다, 얘들아, 할 수 있다!
야, 비켜봐. 이렇게 안 맞냐? 하필 방패라니. 얘네 다 영양가 있는 애들 아니야. 죽일 수 있어, 충분히. 온다, 씨. 와라. 와라. 뚜앗! 진영을 잘못 골랐다. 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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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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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퉤! 뚜아! 얘들아. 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형 왔다, 얘들아. 얘들아, 우리 애들 다 잃었다. 얘들아. 망국이 우리를 배신했다. 아까 사백 얼마 있을 때 안 싸워줬어. 우리 성! 우리 성! 레킴님 열 개 감사합니다. 다음 궁병들 다 여기 있어라. 다시 시작한다. 다시 애들 키운다. 우릴 모른 채 했다. 우릴 모른 채 했어. 우리 명성 몇이냐? 오, 명성 사백이십이. 좋아요.
애들 최대한 모집한다. 다시 시작한다. 헐. 임금이 적자가 아니야! 이건 좋은 뜻이 아니야. 뭐야. 레질리트. 용병 모집하기에는 너무 사치입니다. 네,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잠깐만, 나 용병 다 떠났냐 그럼? 잠깐만. 이런 씨벌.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게 생각해. 다시 애들을 모집한다. 바에 슈터랑 나 뭐 있었냐? 아르, 아르테미스? 아르티메너? 야, 씨네. 야, 근데 전, 야, 근데 이길 것 같, 같지 않았니, 아까? 아까 그 사백 명이어도 이길 것 같았어. 뭔가 분위기상. 우리 애들 존나 잘 싸워줬, 줬, 줬지 않았니? 아까 그 꿀자리 있어가지고. 이 새끼들이, 그래, 그래놓고 성 먹었네? 미친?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들이! 와, 우리 왕국, 와, 이 개, 씨. 와, 나 반란한다. 와, 나 진짜 일단 크고, 지금은 못하니까 일단 크고, 와, 이 새끼들이 통술 치, 와, 단체 통수네, 이거? 그래, 그래 놓고, 백여 왕국과 노르드 왕국 평화조약. 캬, 백여는 성 하나 잃었는데 평화조약을 하네. 와, 이 새끼들은.
와, 진짜 싸가지가 없네. 이 새끼들 싸가지가 없어. 뭐야? 시벌, 뭐야? 당신은 당신의 군주인 국왕 라그나로부터 서신을 받았습니다. 짐은 이스, 이스미랄라 성을 점령한 자네의 용맹한 성과에 매우 만족했다네. 자네의 승리에 우리 모두가 감탄했다네. 하지만 자네가 요청한 성의 소유권은 이미 자네가 우리 영토 내에 중요한 사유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들어줄 수 없는 요청이네. 이스미랄라 성을 당신 수령 겔라드에게 주는 대신에 자네의 전쟁 수용 비용을 책임지기 위해 구백 디나르를 보내. 우리 애들 목숨값이 구백 원밖에 안 됩니까? 우리 애들 목숨값이 구백 원? 우리 애들이 목숨을 걸고 싸웠는데 구백 원? 감사합니다. 야, 백, 미친, 해적 백십 명이다, 미친. 야, 뗐다! 애들 스케일이 존나 커. 우리 농부인데, 그냥? 우리 다 징집병인데, 이거 어떡하냐? 얘들아, 형 간다. 너희들 쉬어. 야, 한 팔십, 야, 자, 팔십 명 잡기엔 너무 지형이 울퉁불퉁해. 아, 속력이 안 붙어. 아, 속력이 안 붙어, 미친. 안 되겠다, 말 내려. 가자. 나 명성 사백이십이에 빛나는 영주다, 이 새끼들아! 다 죽어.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아, 이 새끼들이. 의식만 잃어도 돼, 의식만 잃어도 돼, 얘들아. 의식 잃어. 그냥 차라리 의식을 잃어. 죽지 마! 의식을 잃어. 그냥 기절해버려. 죽은 척해. 곰을 만난 듯이. 기절해, 기절해. 그냥 기절해. 와, 씨네. 살벌하다. 도끼 던지는 거 무슨. 야, 씨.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아, 아. 야, 끝도 없이 와, 미친. 얘들아! 내 방패 보이지? 야, 화살 없는 애들은 쏴라. 그냥 근접해라. 어쩔 수 없다. 화살 없는 애들은. 아, 우리 애들 너무 죽는다. 몇 명이나 죽었어? 한 사십 명 죽었을 것 같은데?
아, 이기긴 이겼다. 사십칠 명. 아, 너무 많이 죽었어! 어, 백이요? 아니야, 필요 없어, 백이요, 애들. 아, 어떤 새끼야? 아씨, 탈영병. 지랄 맞네. 잠깐만, 기다려봐, 얘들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형 갔다 올게. 너희들 쉬어! 피 없는 거 알아. 진짜 우리, 우리 애들을 죽일 수 없어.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아, 속력이 안 붙어. 아, 이, 이런. 아, 이 창 존나 싫어! 전진을 못해, 말이. 아, 창병, 창병. 기마병 상대로 창병이 진짜. 보병만 골라 잡아야겠다, 이거. 창병 빼고. 창병이다, 이거. 보병. 보병. 아, 이런. 보병. 창병 피하고. 저 보병이다. 아, 이런. 우리 애들 힘 좀 좀 빌리자. 얘들아, 화살만 쏴줘라. 화살만 쏴줘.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우리 애들 여기지. 활만 쏴라, 활만. 우리 다 궁병이야, 지금 남은 애들.
슈퍼전진. 그렇지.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가. 지금 숫자 한참 딸리는데 도망가. 들어와. 얘들아, 도와줘! 아, 한 명 죽었다. 아, 아, 우리 팀인 줄 알았는데? 이런 시댕. 큰일났다. 젠장. 아! 쩌! 덤벼, 이 새끼들아! 우리 애들 내놔.